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에프에이입니다. 에스에프에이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에스에프에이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기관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기장, 기관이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 쪽에서 강하게 매도세만 안 나온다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요거 다 지워버리고 마지막 추세선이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추세선을 이제 넘어갔다 밀렸다 다시 넘어간 거잖아요. 근데 얘는 아직 이평선이 완전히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아, 완전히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건 역배열에서 이제 이십일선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백이십일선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여기가 돌파한 고점이니까 요 구간 정도 밴드를 이탈하지 말아야 되고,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 삼만 육천 원까지도 밀리면 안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날짜 하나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굳이 긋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추세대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상방으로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가는 N자형이 조그만한 N자형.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근데 오늘 종가가 이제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전고점 정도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 요 구간을 넘어가면 전고점 정도 한번 갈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 삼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고점도 넘어가게 된다면 큰 N자형으로 봤을 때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정도, 그 정도. 그러면 사만 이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아주 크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생기겠죠. 이게 이제 상방으로 좋은 쪽으로 이해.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기본적으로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그 정도. 그러면 삼만 육천육백 원인데 여기보다 이제 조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겠죠. 여기가 전고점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얼추 나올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구간하고 요 구간이 여기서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눌림목 구간 삼만 육천백오십 원까지도 밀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만 오천 원하고 그 다음에 삼만 사천백오십 원 정도 구간이 삼만 사천백오십 원 정도 구간이 요 전저점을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은 대놓고 사도 되고요. 이 구간이나 이 구간은 양봉 뜬 다음에 사는 겁니다. 그리고 양봉 저가 이탈하면 비중 조절이나 손절을 하셔야 된다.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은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